네, 집값 지금 떨어진다고 해서 너무너무 무섭죠. 저도 너무 <laughs> 무서운데요. 집 갖고 있으면 또 더 그런 것 같기도 하고. 그런데요, 알아둘 것은 특히 무주택 부린이 같은 경우에는요, 알아둬야 할 게 어떤 가격이든 무한정 떨어지는 것은 없습니다. 계속 뭐 떨어지다 보면 아, 돈이 있는 사람은 누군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게 어, 갖고 있는 가치보다 어, 너무 무한정 떨어진다라고 생각하면 자금이 들어가기 때문에 또 어느 순간 또 반등하는 계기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이건 주식도 마찬가지고 어떤 가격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계속 떨어진다고 해서 방관하면 어느 순간 또 튀어오르는 순간을 내가 놓쳐서 또 내가 내 집을 마련할 기회를 잃어버리는 것 같아요. 근데 뭐 제가 바로 증권부에도 있었고 뭐 코인도 취재를 했었지만 다른 것과 달리 부동산은 내 집이잖아요. 집이 없으면 집을 안 사도 그만인 게 아니라 난 또 전세든 월세든 돈을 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 관심을 끊으시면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 나의 생존의 문제란 말이죠. 그러니까 전 이게 집이 무한정으로 가격이 떨어진다고? 아, 나 이거는 이제 더 이상 보기도 싫어라고 방관하실 게 아니라 아, 이걸 오히려 기회다. 왜냐면 가끔 보면요, 전 되게 안타까운 게 부린이들이 흔히 겪는 실수가 있습니다. 집값이 막 오를 때 막 남들이 집을 사서 막 집값이 오를, 올라서 돈을 벌었대. 그럼 그제서야 어? 그래? 하고 이렇게 쳐다본 다음에 그제서야 부동산 공부를 시작해서 그때 들어가요. 그러면 그때 어, 알아보고 대출받고 구해서 들어가면 어깨나 상투에 사시는 거예요. 그러니 항상 남들이 산 거 뒤따라 들어가서 손해를 보고, 그래서 이번에 나온 것도 막차 탄다, 영끌 인생 이런 게 이십, 삼십 대가 다 그렇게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우려를 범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오히려 집값이 떨어진다고 할 때 잘 장을 보고 있다가 오히려 이 가치보다 더 많이 저평가된 거 아닌가 하는 것을 알아보고 잡을 수 있는 눈을 키우려면 지금부터 공부를 시작하셔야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외면하실 게 아니라 지금 공부를 하셔야 돼요. 어, 저희 부린이 라디오에 굉장히 많은 어, 이십, 삼십 대들이 내 집 마련한 분들이 나와서 어, 성공담을 많이 풀어주셨는데요. 저는 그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분이 한 명 있습니다. 그냥 자기 돈, 그러니까 부부가 일억 원을 모은 거예요. 그래서 어, 경기도의 한 지역의 주공 아파트로 시작을 했어요. 일억 원대 아파트로. 그게 언제였냐면 지금으로부터 십여 년 전에 어, 글로벌 금융위기가 끝나고 집값이 폭락하고 지금 집 사는 건 바보 같은 짓이다, 멍청한 짓이다라는 얘기가 나왔을 때 그냥 내 집이 하나 갖고 싶었대요. 너무 월세방 이런 데 전전해서 너무 힘들어서 이제 더 이상 이사 다니기 싫다, 우리 신혼집 하나는 마련하자 하는 마음으로 살았대요. 그리고 살고 아, 조금만 더 좋은 집, 우리 애가 태어나니까 조금만 더 좋은 집, 이런 마음으로 부동산 공부를 하면서 이 년마다 집을 이사를 간 거예요. 그 친구가 그냥 둘이 대기업 다니긴 하거든요. 근데 뭐 한쪽이 휴직을 하기도 하고 해서 뭐 엄청나게 돈을 많이 버는 그런 건 아니고 일반 가정집이었는데 십 년이 지나고 여의도 입성하고 얼마 전에 도곡동에 입성했습니다. 제 친구예요. <laughs> 그래서 저희 집에 사연이 나왔는데 정말 부모에게 받지도 않고 공부를 계속 갈아타면서 시행착오를 겪은 거예요. 물론 한 번 이사하면서 약간 몇 천만 원 까먹은 적도 있고 그거보다 조금 오른 적도 있어요. 그런데 남들이 야, 이건 바보 같은 짓이 할 때도 했고, 조금 떨어져서 손해를 봤을 때는 그 이유도 알아냈고, 그렇게 십 년을 지나고 나니까 지금 다른 친구들이 뭐 전세난 걱정하고 있는 삼십 대 후반, 중후반 나이에 지금 이제 막 도곡동에 입성했거든요. 그 저는 그 사례에서 보는 거는 남들이 다 아니라고 할 때 음, 묵묵히 갖고 계속 계속 부동산에 대한 관심을 잃지 않으면서 그 업데이트 업데이트하면서 자신의 실력을 꾸준히 이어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지금서 관심을 잃으시면 여러분들은 앞으로 십 년 후를 내다보셔야 되잖아요. 지금이 다가 아니라 그런 마음으로 꾸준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와, 이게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지금 집값 고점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많이 올라와 있는 상황에서 그거에 맞춰서는 대출이 좀 잘 안 나오고 또 금리가 높아서 사실 지금 적극적으로 집을 사시라 저도 이렇게 권해드리기는 어려워요. 하지만 그래도 뭔가 열심히 하면 방법은 있을 것 같아서 저도 나름 생각을 해본 건데, 첫 번째는 무순위 청약, 그러니까 줍줍을 가능하면 했으면 좋겠다라는 거 첫 번째고요. 청약이 사실 무순위 청약 그거 뭐 잡으면 안 된다라고 하지만 또 그 중에서 옥석을 가리면 또 괜찮은 청약이 있을 수 있거든요. 미분양과 미계약 차이 아시죠? 그러니까 무순위 청약 같은 경우는 미분양이라기보다 미계약 분으로 나온 건데, 물론 그 중에서는 그냥 넣었다가 취소를 하신 분들도 있지만 너무 괜찮은 매물이지만 자신 자금이 안 돼서 취소를 하신 분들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괜찮은 매물임에도 나온 그런 물량이 있지 않을까, 그 중에서 내가 자격 요건이 되는 그런 청약이 있지 않을까, 이런 거 확인을 하셔서 지원하시는 거 하나 추천을 드리고요. 물론 당연히 여러분들 자격 요건 되는지 꼭 확인을 하셔야 합니다. 저희 부린이 라디오에 나오신 분들 중에서는 어, 또 준비 없이 그냥 막 넣으려고 하시다가 또 자격 요건이 안 돼서 못 하신 분들도 있는데요. 이게 바로 부동산 공부죠. 미리미리 내가 자격 요건이 되는지 어, 항상 공부하시는 거예요. 두 번째는 이제 하반기부터 청약의 추첨제가 확대가 됩니다. 그동안 청년들이 청약을 많이 못 넣었던 이유가 가점이 낮아서였고, 수도권 같은 좋은 지역에서는 추첨제가 굉장히 물량이 적어서 거의 없고 어, 가점으로 넣으면 사실상은 평균 점수에도 미달이 되기 때문이었는데요. 하반기부터는 추첨제 물량을 늘린다고 하고, 특히 소형 평수, 우리가 가고 싶은 게 소형이잖아요. 그 물량을 늘린다고 하니까 우선 그 분야에서 우리가 행운을 <laughs> 걸어보면서 추첨제 분양에 한번 도전을 해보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 분양은 좀 자신이 없다, 그리고 또 확률도 그렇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중에 그래도 난 좀 착실하게 시드머니를 어느 정도 모았다 하시는 분들은 저는 구축 매매를 좀 권해드립니다. 세 번째는 구축 매매인데요. 지금 집값 떨어진다는 얘기 나오니까 가끔 이러다가 뭐 수도권이든 서울 외곽이든 급매물이 나올 수가 있어요. 내가 시드머니를 그래도 아까 말씀드린 일억, 뭐 거기까지는 안 되더라도 어느 정도 언저리 모아놨다라고 하시는 분들 중에서는요, 정책 대출 상품이 있거든요. 뭐 디딤돌 대출이라든지 보금자리론, 이런 청년들을 위한 좀 저리로 나온 대출 상품이 있어요. 요거를 좀 결합을 하셔서 구축이고 좀 낡고 허름해도 첫 술에 배부를 순 없습니다만 그 중에서도 좀 똘똘한 한 채가 있을 수 있습니다. 좀 저렴하게 나온 집 없을까? 이런 거 좀 찾아보시면 발품 팔면 꼭 있습니다. 네, 저도 그렇게 구했습니다. 그거 하나 꼭 잡으셔서 내 집 마련하시길 바랍니다.
우선 지금 같은 때는 아무래도 대출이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금리가 계속 오르고 있다 보니까 이거는 모두가 다 알고 있겠지만 지금은 고정금리랑 변동금리를 비교할 때 웬만하면 변동금리보다 고정금리를 선택하시고 무엇보다도 내가 자금 여력이 될 수 있을까 이거를 제일 최우선으로 살피셔야 될 것 같아요. 예전에는 대출 받기가 워낙 쉬워서 우선은 좋은 매물 있으면 이게 집값이 오를 것 같은 매물 있으면 사라 막 이런 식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집값 오름세를 기대하고 어떤 매물을 잡는 데 치중하기보다는 내가 자금을 좀 갚을 수 있는 여력이 되는가, 그리고 내가 이거를 매달 갚을 수 있는 여력이 되는가를 꼼꼼하게 따지셔야 될 것 같아요. 한 달에 어 그래도 내 소득에서 뭐 사십 퍼센트 이상 나간다 이러면은 진짜 이거는 좀 버거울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좀 잘 계산을 하시되 이 대출 이자가 앞으로 늘어나는 규모인지 줄어들 것인지 이런 것도 좀 꼼꼼하게 확인을 하셔서 나중에 아, 이거 못 갚을 것 같아서 뭐 어떠, 어떻게 현금을 조달해야 될지 뭐 이런 고민하지 않을 수 있도록 무엇보다도 자금에 대한 초점을 꼭 맞추셔야 할 것 같습니다.